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거랑 비슷한 스펙인 삼지티 차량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를 구매를 놓치시고 아쉬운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준비해 봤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 삼이공 D 삼지티 모델로 준비해 봤고요. 이 차량의 스펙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 등록한 십구 년식 모델에 키로수가 사만 킬로대로 매우 짧습니다. 사만 칠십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성능상 단순 교체, 누유누수도 없는 깨끗한 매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본네트 쪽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네트 부분에 자잘한 돌팀이라든지 돌팀이 있어서 덧칠을 했다든지 그러한 흔적 보이지 않고 너무나 깔끔한 차량이고요. 그 아래 그릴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크롬 주기가 들어가 있고 이 부분이 벗겨져 있다든지 파손이 있다든지 그런 현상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라이트도 현재 켜놓고 있는데 뭐 안 나오는 전구가 있다든지 뭐 엔진링이 나갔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깨끗한 엘이디 라이트로 잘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어, 운전석 휀다, 보닛, 범퍼 간에 단차 그리고 색상 상이한 부분 전혀 없고요. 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데미지 없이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당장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앞쪽 휀다를 기준으로 뒤쪽 휀다까지 뭐 전체적으로 옆 도장면도 특별히 붓터치라든지 뭐 문콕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썬팅도 보시는 것처럼 기포 현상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잘 붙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도 저희가 테스트한다고 열어보고 닫아도 봤는데 너무나 잘 작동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루프 쪽에 뭐 낙하물로 인한 데미지도 없이 깨끗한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뒤에 휀다, 뒤에 범퍼, 트렁크 lid, 단차, 이색 역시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도요, 휠 데미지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뒤에 타이어 tread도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갈 건데 삼지티 특성상 후면부 같은 경우 뒷유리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뒷유리에 뭐 크랙이 있다든지 썬팅에 들뜸 현상 역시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 단차 그리고 색상 상이한 부분 없고요. 그리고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너무나 잘 작동해주는 모습이고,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도 이렇게 매트를 깔아두고 깔끔하게 관리하셨기 때문에 데미지도 없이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순정 그릴 안쪽에 보관 중인 차량이고요. 내장재도 이렇게 마감재를 붙여놓고 썼기 때문에 너무나 깨끗합니다.
트렁크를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아무런 이음 없이 굉장히 잘 닫혀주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조수석 측면부 설명해 드릴 텐데 뒤에 휀다, 트렁크 lid, 범퍼 간에 단차 역시 색상 상이한 부분 없습니다. 네, 한 가지 특이사항이 있는데 뒤쪽 휠에 현재 기스가 조금 크게 나 있어요. 네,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복원 처리해 드릴 거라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으실 때는 너무 깨끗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를 기점으로 앞쪽 휀다까지 조수석 측면부도 특별히 색상 상이한 부분이라든지 문콕이 있다든지 그런 현상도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으로 넘어와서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 단차 그리고 역시 색상 상이한 부분 없습니다. 앞쪽 휠도 휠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고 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엔진음도 너무나 좋게 잘 들려주고 있고요. 충분히 시운전도 해봤지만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라든가 쿠션감도 너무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꼼꼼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확실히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진짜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실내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지티 특징인 frameless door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에는 이 단계로 저장이 되는 메모리 기능과 전동 시트 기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으로 있습니다. 핸들도 이런 식으로 커버 씌워놓고 깨끗하게 관리하신 차량이고요. 뒷열 같은 경우도 특별히 시트나 이런 데도 정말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차광막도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천장이나 이런 데도 오염 하나 보이지 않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썬루프 같은 경우도 레일에서 소리 하나 들리지 않고 너무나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전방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 밑으로는 한글화 패치가 되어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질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 현재 아무런 경고등 또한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어요. 시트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현재 틀어놨는데 시원한 바람 너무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꿔줄 수 있는 버튼, 전후방 감지 센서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항공기호봉, 조그 다이얼까지 정말 부족함 없는 완벽한 옵션의 차량이고 실내도 특별히 사용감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앞유리에도 뭐 돌팀이 있다든지 돌팀이 있어서 지저분하게 덧댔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깨끗한 차량이네요. 네, 차량 뒷좌석으로 왔고요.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진짜 깨끗한 시트를 갖춰주고 있습니다. 진짜 뒷좌석엔 사람이 안 탔나 싶을 정도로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고 역시나 뒤에서 천장 쪽을 바라보는데도 천장에도 오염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삼지티 모델이 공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패밀리 용도로 쓰시기에도 정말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실내도 넓고 앉았을 때 시트도 폼 그대로가 살아있어서 정말 편안한 느낌 잘 내주네요. 제가 운전하면서 느꼈던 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시운전도 사실 저희가 충분히 진행을 해보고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어, 확실히 키로수가 뭐 사만 구천 요것도 아니고 사만 칠십 킬로미터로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다 보니까 엔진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뭐 하체나 이런 데도 정말 아직도 신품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하체도 너무 쫀쫀하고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터구리를 한번 넘어봐도요, 시트나 이런 데로 올라오는 충격도 굉장히 좋고 쇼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엔진이 한번 개선됐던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엔진음도 뭐 물론 경유 차량이라 휘발유보다는 크지만 특별히 운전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만큼 소음이 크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엔진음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키로수도 짧고 사고도 없고 누유누수도 없어서 정말 걱정 없이 구매하시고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지금까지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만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